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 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금양을 보도록 할 건데, 일단 금양이 거래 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죠. 얘네들이 상장 폐지 위기다라는 내용까지 지금 당장 있는 상황인데, 일단 솔직하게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이 금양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브리핑을 드렸던 사람은 아니에요. 엄청나게 많이 브리핑을 드렸던 사람은 아니고 정말 가끔 한 번씩 찍어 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가끔씩 브리핑을 드릴 때 말씀을 드렸던 건 결론적으로 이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브리핑을 이제 드렸었거든요. 드렸었는데 지금 당장 금양에 대해서 이제 매도를 하라고 말씀드렸지만 지금 당장 금양이 거래 정지가 되고 추가적으로 이 상장 폐지에 대해서 위기가 찾아오고 있다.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이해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거예요. 왜 그런 거냐면 결론적으로 이번에 감사보고서에 대해서 거절이 나왔죠. 이 거절이 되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 이유 중에 하나, 일단 금감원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크다. 그리고 유상증자에 대해서 철회를 하라고 해서 철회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벌점까지 주는 게 말이 되냐. 이러한 부분까지 지금 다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이것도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유상증자에 대해서 내용을 한번 좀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유상증자에 대해서 지금 어떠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냐면, 자, 유상증자 내용을 볼게요. 자, 여기서 보시게 되시면 시설 자금이 얼마로 잡혀있죠? 3,500억으로 잡혀있고요. 채무상환 자금이 이제 1,000억 정도로 잡혀있거든요. 1,000억 맞나요? 억, 10억, 100억, 1,000억, 1,000억 맞죠? 1,000억으로 잡혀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가 어떤 부분이냐면, 일단 금양이 채무가 잡혀있는 게 굉장히 많은 건 맞아요. 그죠? 지금 당장 이 단기 차입금 관련해서 제가 캡처를 해서 가지고 온 건데, 일단 류광지 회장이 총 얼마죠? 2,400억. 2,400억이 잡혀있고요. 그리고 KY에코가 940억이 잡혀있어요. 그리고 KJ인터내셔널이 1,300억 정도가 잡혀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따지고 보게 된다고 하면 이 채무 자체가 전부 다 류광지 회장에 대한 채무거든요. 채무인데 지금 유상증자에 대한 내용을 볼게요. 얘네들이 원래 이제 유상증자 이거를 진행을 하려고 했다가 철회를 진행을 한 거죠. 철회를 진행을 한 건데 지금 당장 채무 대략적으로만 봤었을 때 얼마예요? 2,400억에다가 이거 100, 이제 1,000억이라고 하고 3,400억 정도가 되고 거의 4,000억이 넘어가면 금액이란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얘네들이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다고 치겠습니다. 그럼 이 채무상환 자금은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류광지 회장 쪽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아무래도. 왜? 지금 당장 제가 보여드렸던 요 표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냐면 KY에코나 KJ인터내셔널 여기 두 기업 자체가 대표자가 류광지 회장이에요. 류광지 회장이기 때문에 이 위에 것도 류광지 회장에 대한 채무거든요. 채무기 때문에 이 1,000억에 대해서 채무상환 자금을 진행을 한다라고 가정이 되면 결론적으로 류광지 회장이 운영을 하고 있는 이쪽으로 자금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어떤 거냐면 지금 채무가 잡혀있는 금액이 4천억이에요.
응? 4천억. 근데 여기서 1,000억을 메꾼다고 지금 이 부분이 문제가 해결이 됩니까? 해결이 안 돼요. 이거를 류광지 회장도 알고 있었다라는 거야. 알고 있었고 우리가 지금 당장 유상증자를 진행하라는 부분에 대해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뭐예요? 시설 자금이라는 거예요. 시설 자금. 시설 자금. 진짜 류광지 회장이 결론적으로 자기에 대한 채무를 상환하기 위해서는 결론적으로 시설 자금이 없이 그냥 이것만 진행을 했겠죠. 우리가 지금 당장 기다리고 있었던 건 뭐죠? 부산 기장공장입니다. 부산 기장공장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자, 또 이런 말도 나옵니다. 만약에 유상증자가 진행이 됐어. 진행이 되면 결론 어떻게 됩니까? 또 개미들만 피를 보는 일이 발생이 된다는 거야. 왜 지금 당장 너무 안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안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이 시설 자금에 대해서 진짜 그냥 부산 기장공장을 완공하기 위해서 사용을 했다면 금양에 대한 방향성은 저는 충분하게 달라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달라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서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금양 주식 사고 팔아 2,700억 수익 낸 회장 개인 회사 선순위 채권자이기도 하다라는 내용이 나왔죠. 그래서 류광지 회사 금양에 685억 대출을 했고 주가 급등기 금양 매매로 2,700억대 수익을 냈다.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요. 응? 그러니까 수익을 낸 건 맞죠. 수익을 낸 건 맞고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일단은 그냥 류광지 회장만 결론적으로 돈만 먹고 개인 투자자들만 피해를 보는 자, 이러한 회사로 좀 된 것 같은데 지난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지금 당장 어때요? KJ 인터내셔널과 KY 에코로부터 각각 577억 원, 108억 원에 대한 대출을 진행을 했고 이자율은 연 4.5%다. 두 회사는 류 회장이 직간접적으로 지분 100%를 보유한 개인 회사고 이 밖에 금양은 채권담보대출과 무역금융을 통해 2,298억 원의 단기 차입금을 진 상태다라는 내용이 지금 당장 나와져 있고요. 추가적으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금양을 대상으로 돈놀이, 즉 이자 장사를 하고 자금을 대여해 준 것은 아닐까라는 추정이 된다. 금리 또한 연 4.5%면 아주 높다라고 할 수 없다. 그러나 주주들은 류 회장 개인 회사와 금양의 거래를 삐딱하게 바라보고만 있다. 과거 류 회장 개인 회사가 금양 주식 매매로 큰 차익을 낸 적은 있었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는데 결론적으로 지금 너무나도 안 좋은 내용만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저는 좀 이해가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너무 좀 억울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저는 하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지금 당장 금양에 대해서 많이 얘기가 나와줬던 게 이 몽골 목라강산도 있었어요. 몽골 목라강산도 있었고 추가적으로 이 몽골 목라강산에 대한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면서 금양에 대해서 선택을 한 게 뭐예요?
주주대표단까지 꾸려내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몽골까지 데리고 갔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주주들은 더 충격을 받은 상황이다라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당장 얘네들 어떻게 됐죠? 금양은요, 저는 처음에는 그렇게 신뢰가 되던 기업은 아니었어요. 왜냐면 얘네들이 2023년인가요? 재작년에 2차전지가 정말 핫하게 뜨겁게 달아올랐을 때 그때 이 금양이 어떠한 내용이 있었냐면 2170 배터리에 대해서 어떤 걸 진행을 했었죠? 응? 개발에 성공을 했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이 개발에 성공한 2170 배터리를 공개를 하지 않았었어요. 공개를 하지 않았었다. 그리고 부산과에 대한 MOU, 이건 얼마였죠? 8천억 정도에 대한 MOU, 이 부분에 대한 내용도 있었어요. 이 부분에 대한 내용도 있었고, 그리고 리튬 광산, 이 리튬 광산에 대한 지분 매입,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 있었거든요. 있었는데 요 세 부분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전부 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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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말이 없었어. 말이 없다가 좀 늦긴 했지만 결론적으로 2170 배터리도 인증을 했고요. 리튬 광산도 결론적으로 몽골 목라 광산 어때요? 지분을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하고 있고, 부산도 기장공장 짓고 있잖아요. 지금 결론적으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금양 같은 경우에는 조금 느리긴 했지만 약속을 다 지켰었던 그러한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자본 투자를 위한 국내 및 해외 투자 기관들과는 지금도 지속적으로 협의를 계속하여 의미 있고 가시적인 결과를 도출 중이다라고 좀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이 이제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당장 솔직히 말씀드리면 욕만 한다고 그냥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당장은 욕만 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 결론적으로 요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정리를 해야 되고 금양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단 금양 관련해 가지고 감사 의견 거절에 대한 사과문까지 좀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회계법인에 대한 내용까지 이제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이 회계법인을 좀 바꾸겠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이 상폐 위기 금양 전사 긴축 경영 무급 휴가에 임원 급여 반납까지 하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다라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죠. 자, 그러면서 24만 명 소액주주 올린 금양 20만 원 바라보던 주식은 어쩌다 1만 원이 됐나라는 내용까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금양 관련해서 지금은 회계법인에 대한 내용까지 나와주고 있죠. 회계법인 관련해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저는 이 회계법인에 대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결론적으로 어느 정도 이의 제기를 진행할 수 있는 이의 신청을 진행을 하면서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시를 조금 한번 보시게 되시면 금양 같은 경우에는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여기서 어디 나와 있나? 자, 여기 내용이 나와 있죠. 자, 주권 상장 폐지 기준에 해당됨에 따라서 거래정지가 됐다라는 내용이 나와줬고, 즉 상기 사항과 관련하여 동사는 주권 유가증권시장 상장 규정 이 따라서 매매 거래 정지가 지속됨을 알려드립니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이 신청 시한은 4월 11일까지예요. 4월 1일까지이기 때문에 요때까지 어느 정도 금양이 확실하게 이의 신청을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양 관련해서 지금 당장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욕만 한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절대 욕만 한다고 해결되지 않고 누구 잘못이다, 막 너 잘못이다, 내 잘못이다, 뭐 누구 잘못이다, 뭐 이러한 부분이 나타난다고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지금 당장 뭐 국민청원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러한 부분이 있지만 결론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금양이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금양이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추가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수 있는 거는 거래 정지가 풀릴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재료나 이러한 부분에 대한 내용이 나와줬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누구나 누구보다 빠르게 좀 이러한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전달을 드리는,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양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거래 정지가 풀릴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이러한 공시나 재료가 나와주면 저는 항상 이러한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방 한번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위쪽에 있는 번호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금양 입장이라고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금양 관련해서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가지고 텔레그램 방에서 빠르게 정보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텔레그램 방 입장을 한 번씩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부 다 100% 무료입니다. 전부 다 100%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는 드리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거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라 라고 부탁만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금양 관련해서 정말 많은 내용이 나타나고 있어요. 응? 많은 내용이 나타나고 있어요. 누군가는 금양을 매수한 너를 탓해라, 뭐 이러한 내용까지 나와주더라고요. 이러한 내용까지 나와주는데 이게 지금 당장 물린 사람한테 할 소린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당장 금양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욕만 한다고 해결되는 건 아니다. 욕만 한다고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결론적으로 저도 지금 당장 금양이 거래 정지가 되고 상장 폐지 위기에 와 있는 것 자체가 솔직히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얘들이 이의 신청을 진행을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의 신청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따라서 방향성이 달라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대응을 하고 이러한 정보에 대해서 빠르게 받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받아보실 필요가 있으니까 텔레그램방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입장하시고요. 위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금양 입장이라고 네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엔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